크린의 vortex 한 번 더 붙이기. 와, 진짜 바보 됐어. 얘가 이제 에메랄드에 끌려가지고 이거 보세요. 파바도 오른쪽으로밖에 안 쓰죠. 아니 대박. 와, 진짜 대황 윈브로 다시 태어났구나.
어, 안녕. 어서 와.
자, 오늘 직업 체험 계정은 본섭에 상향받은 윈드브레이커입니다. 윈드브레이커 상향 어떻게 받았냐? 우선 가장 큰 게 천로 있죠. 천공의 노래. 이게 원래 움직이면서 못 썼는데 움직이면서 쓸 수 있게 해준 게 저는 가장 크다고 보고요. 그리고 데미지도 390에서 470으로 올려주고, 뭐 알바트로스의 최종댐 증가하는 기능이 추가되고, 스톰브링어도 화살 소환 확률 올려주면서 데미지도 또 올려주고, 아이돌 윔 이것도 데미지 감소되지만 타수를 늘려줬고요. 볼텍스 스피어도 데미지 또 상향. 이렇게 해서 윈브가 거의 모든 스킬이 다 상향받았다. 그래서 최종댐은 한 20% 정도 올랐다고 하네요. 템 한번 봅시다. 자, 엠블. 와, 미트라의 분노 공수 딱 60% 엠블이죠. 이렇게 해서 칠흑은 풀로 10세트 효과 받는 중, 보조 12, 35, 40에 애공3 에레브의 광희 이탈, 그리고 무기 제네시스 보호 1추에 데미지 6%에 덱스 36, 윗점 보공공 49, 12에 에디 0, 12, 9에 보공 12%에 위칼 0 3%까지, 거대한 공포 22성 6리턴 완작 덱스 4 올랐고요. 윗점 33%에 에디 랩당 2에 덱스 66, 가인링 22성 또 요거는 0 15 올랐고 덱스 10 올랐고요. 윗점 33%에 AD 랩당 2에 덱스 6%에 all stat 5%. 그리고 마이스터링 22성 요거 6리턴 완작에 0 12 올랐고 덱스 6 올랐고 윗점 33%에 AD 865. 윈브는 이제 평딜러이기 때문에 컨티 나오기 전에는 막 시드링 4개 돌렸었잖아요. 이제는 그냥 컨티 하나로. 그래서 컨티 5렙, 그리고 청의 마도서 7%에 90초, 그리고 데이브레이크 펜던트 6%에 68초, 공격력은 34 올랐고 덱스가 14 올랐네요. 그래서 윗점 33%에 에디 856, 그리고 고통의 근원 22성 6리턴 완작 덱스 15 올랐고 윗점 33%에 에디 856, 그리고 몽환의 벨트 요거는 공격력 20 올랐고 덱스 12 올랐네요. 윗점 33%에 에디 랩당 2에 6% 6%. 뚝배기 에테르넬 아처 햇 이렇게 해가지고 제네시스 무기까지 에테는 5셋 받고 있고요. 공격력 70 오르고 덱스 30 올랐습니다. 덱스 10%에 2초에 에디는 1초에 all stat all stat, 추업도 무려 5%에 144추업, 루컴마 6%에 79추업, 6리턴 완작에 덱스 12 올랐고 윗점 33%에 에디 all stat 덱스 all stat, 마기단 22성 6%에 100추업, 요것도 6리턴 완작 덱스도 10 올랐고요. 윗점 12, 12, 12에 에디 8%에 all stat 5% all stat 5%. 그리고 에테르넬 아처 후드 요것도 6리턴 완작 6퍼에 112추옵에 이탈 13, 10, 10에 에디 오로롤 766. 바지 이것도 6리턴 완작에 048 덱스 19 올랐고 5퍼에 149추 윗점 13, 13, 10에 에디 랩당 플러스 2에 올스탯 6%, 올스탯 6%. 그리고 신발 5퍼에 126추 6리턴 완작 덱스 14 올랐고 윗점 30퍼에 에디 덱스 8%, 올스탯 5%, 덱스 6%. 그리고 커맨더 포스 이어링 요것 또한 6리턴 완작 덱스도 15 올랐고 윗점 12, 12, 12에 에디 올스탯 6%에 덱스 6%, 덱스 6%. 그리고 견장 에테르넬 아처 숄더 6리턴 완작 덱스 6 올랐고 윗점 13, 13, 7에 에디 덱스 9, 덱스 7, 공격력 15. 장갑 22성 6퍼에 126추 6리턴 완작에 크크크에 에디 덱스 8, 올스탯 5, 덱스 6%. 그리고 창세의 배지에 레드 끼고 망토 22성 6리턴 완작 7퍼에 96추 윗점 30퍼에 에디 랩당 2, 올스탯 5%, 덱스 1. 그리고 하트 윗점 33퍼에 덱스 플러스 2에 덱스 6%, 6%. 그리고 17성. 그리고 아케인 포스 당연히 만렙이고 어센틱도 풀 만렙에 환산은 10만 8396입니다. 그래서 이걸로 상향받은 윈브로 오늘 보스를 해볼 건데 우선 무릉도장 가서 보스 잡아봅시다.
그로가 초시축 윈드월 오리진 핑포인트 스토밍 크리인 엠버 3개의
자, 잠깐 잠깐, 너무 빨라. 배운 대로 해보겠습니다. 좀 손이 느려요. 에픽, 초시축, 월, 오리진, 스토밍, 크리인, 엠버링크, 겔 3stack 맞추고 볼텍스, 그리고 이거랑 팔랑크스까지. 어우, 좋아요. 162조 됐다. 이제 보스 잡으러 가볼게요. 윈브가 이제 또 지닐라 깡패 가보자. 지닐라부터 시작.
이제 정말 현혹에 완전히 준비가 된 것 같아. 바람의 흐름에 맡겨. 잠시 힘 좀 빌려줄래?
얘가 이제 에메랄드에 끌려가지고 이거 보세요. 파바도 오른쪽으로밖에 안 쓰죠. 아니 대박. 크린에 볼텍스 한 번 더 붙이기. 와, 지닐라 바보 됐어. 와, 대박. 와, 윈브가 점샷이 되다니 진짜 이런 날이 오는구나. 더스크 가볼까요? 오리진! 윗방향.
삼켜져라.
와, 끝. 와, 검마도 가볼게요.
바람과 함께 사라져라.
잠깐만, bind도 안 하고 넘어갔어. 어머. 그리고 남은 버프로 잔여딜. 아래 Q.
쓸어주지.
야, 진짜 살살 녹네. 그리고 3패에서 극딜 돌면 오리진 써야지. 위로. 오, 스케이트 쩔어.
칼날같이
2번, 3번 이거 Q 입방향 쓰고 E, W.
모두 바람의 동력이
와, 녹아 그냥. 컷?
가게
아! 아니 풀데카 뭐 flag 세워가지고 못했잖아. 바로 남샷. 점샷. 와, 대박. 5분 30초 컷. 세렌 가보자. 하드.
모두 나의
와, 녹아. 레이저 조심하고 여기 깔고 오리진!
꽃은 언제나
오리진 졸라 귀여워.
폭풍은 변덕스럽거든.
얘 구석만 때려. 대박. 얘 벽만 가는데? 야, 이래서 솔플의 왕, 솔플의 왕 하는구나. 와, 대박. 세렌 5분 컷. 라스트! 칼로스. 노칼. 이거 깔고, 이거 깔고, 윈드 월 쓰고, 오리진.
바람의 가호로. 폭풍은 변덕스럽거든.
윗방향.
울부짖어.
와, 근데 윈드 월이 다 막아줘.
일어나. 없어.
오케이. 야, 오리진 지금 씁시다. bind로 이기면 되니까. 와, 녹는 거 봐. 와, 오리진 있으면 한 칸 그냥 녹아. 와, 씨, 칼로츠 8분 30초 컷. 와, 진짜 대황 윈브로 다시 태어났구나. 이제 스킬 이쁜 거는 옛날부터 늘 이뻤고 평딜이기 때문에 무조건 쿨뚝을 써야 하는 부담은 있는데 쿨뚝을 쓰는 순간 그 성능이 확 올라간다. 그리고 이런 윈드워크 같은 이동 util도 좋고 플라워 이것도 솔플 티어를 올려주는 util기도 있고 윈드월, 댐감기, 유사무적기도 있고 딜도 이번에 올려줘서 체급이 확 올라갔고 딜 찍률을 넘어서 딜 자체가 올라간 게 확 느껴져요. 제 연습할 때랑 오늘 상향 받고 한 거랑 차이가 확 느껴져요. 아, 진짜 너무 좋다. 그래서 오늘 목성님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는 나이트 워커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